안녕하세요. STARTER 채널 스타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저번 편이랑 이어지는 좀비 감염 게임 베타 버전 플레이인데요. 아이, 왜 이렇게 안 맞아? 이거 점프를 하거나 이 달리기를 사용하면 체력이 답니다. 그 체력은 아니고요. 이 체력이 달면은 점프를 못하게 되고 이 달리기도 못하게 돼요. 아유, 왜 이렇게 맞고 다니? 아니. 여기 동굴이 있더군요. 여기가 살짝 위험해요. 아, 진짜 감염돼 버렸네. 그러면서 제 설정에 일부러 감염된 거 아니야? 와, 불판이네요. 뜨끈 뜨끈. 여기 가면은 파이어 카타나 얻을 수 있습니다. 오, 뭐야, 뭐야, 왜 살아있어? 진짜 찌? 맨날 맞고 다녀. 아! 맞고 다니는 건, 아, 잠깐만. 대피, 대피, 대피. 왜 이렇게 많아? 아! 이 애들을 그 용암에다가 전부 다 넣어요. 중간에 이런 것 좀 해줘야 돼요. 근데 이러면 체력이 달잖아요. 어쩔 수 없어요. 이렇게? 이야, 뜨끈뜨끈 아주 불판이 따로 없네. 불판이 따로 없어. 불판이 따로 없네요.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누구냐고? 응? 누구냐고? 불판이 따로 없네. 베타 버전. 아, 근데 왜 니가 맞아?
거의 싹쓸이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여기에는 또 이만큼의 좀비들이 있을까요? 아이고, 내 머리야. 이래도 안 떨어져. 깨다! 아, 불판 뜨끈뜨끈하네요. 좀비 멸종시켜버리자고, 여기서. 불에 안 타는 좀비도 있어요. 그러면 뭐 있는 대로 있는 거지. 에? 맞았잖아! 이건 아니지. 응. 오케이. 체력이 느리게 찼다가 빨리 차요. 보세요. 체력이 느리게 찼다가 갑자기 확 하고 차요. 확 하고 휘두르는 건 아니었는데. 동굴 탐험 완료했네요. 벌써? 그리고 이러면 뾰로롱 한답니다. 여기에 메인이 동굴인데. 에이, 점프. 제 불에 안 타. 여기에서 빠! 불에 타! 제발. 뜨끈뜨끈한. 왜 올라와? 올라오면 안 되는데. 아주 뜨끈뜨끈하네요. 너네들 뭐하니? 아니 거기서 어떻게 때려? 그렇지, 친구야. 아. 에헤. 뭐야? 감염됐다고요? 아, 예. 아, 이거.
얼른 가야지. 50%가. 왜 가면 안 되는 거야? 에이. 얘는 왜 이러? 아! 뭐야? 얘는 왜 저러? 아, 왜 이렇게 뜨끈뜨끈한 좀비가 구워지고 있습니다. 보기만 해도 뜨끈뜨끈해 보이네요. 아우, 드디어 뜨끈뜨끈한 좀비가 죽었습니다. 예! 그럼 뭐를 쏘고? 오케이, 1타 쌍피. 1타 1피 좀비 1시간. 아이고. 누구야? 아, 진짜 저 헤엄치는 애 너무 싫어. 롱? 뭐야? 월척이다! <laughs> 진짜 월척이네. 아유, 이거 뭐야? 얘다. 어우. 놓치면 안 돼. 놓치면 안 돼. 아! 놓쳤어. 아니, 점프 눌러. 아, 나, 야! 치료! 이 긴급 상태에서는 뛰는 게 최고죠? 야!
도망가자. 역시 아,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까비. 역시나야. 야! 헤헤헤. 아? 어? 잠깐만. 여기 위에 아! 아파트먼트로 잘하면 될 것 같은데. 오! 됐다. 근데 되는데 바깥에는 뭐 아무것도 없네. 아, 그리고 여러분, 저 갑자기 구독자 4명 일어났거든요. 하루 만에. 뭐야, 이걸 뭐로 벌어. 그거 구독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하루 만에 구독자 4명이라. 그럼 이제 동영상 평균도 뭐 많이 나오겠지? 동영상 평균이 30회도 안 나왔었는데 이제는 30회 넘게 나오겠지. 예. 자, 그러면요. 오늘도 STARTER. 예. 오늘도 스타터.